코넬 대학교의 경제학부 교수가 오바마 대통령이 주장한 복지 정책을 비판하자 학생들이 항의하였다. 그러자 교수가 학생들에게 시험 성적의 평균으로 똑같이 주겠다고 제안한다. 얼마 후 첫 번째 시험에서 전체 학생들의 평균이 B가 나와 학생들은 모두 첫 시험 점수로 B학점이 되었다. 얼마 후 두 번째 시험을 쳤다. 공부를 하지 않는 학생들은 계속 놀았고 전에 열심히 하던 학생들은
다른 학생들과 평균을 내면 어차피 B학점 이상 받기는 틀렸어.
라고 생각하고 시험 공부를 그 전처럼 열심히 하지 않았다. 그 결과 전체 평균은 D가 되어 모든 학생이 D학점이 되었다. 세 번째 마지막 고사에서는 전체 평균이 F로 나왔다.
여러분들이 모두 F학점을 받았듯이 이런 종류의 무상복지 정책은 필연적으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상이 크면 노력도 많이 하지만 열심히 일하는 국민들의 결실을 정부가 빼앗아서 놀고 먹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준다면 누구든 열심히 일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성공을 위해 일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